예? 그런가요?
어, 저기요.
찍네.
네?
커피가 잘못 나왔어요.
죄송합니다. 바꿔드릴게요.
네.
여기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죄송해요.
또 올게요.
네.
어? 혹시
네? 이거 어떻게 알아?
<laughs> 다음에 또 올게요.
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
다시 하루 시작돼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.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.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.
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